안녕하세요. 올어바웃 파티룸의 파티베이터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상가를 구할 때 돈 1,000만원 아끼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는데요. 제가 오늘 한 세 가지 정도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세 가지를 잘 파악해 보신다면 여러분도 적어도 500만원 정도는 세이브를 할 수 있으니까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상가를 구할 때 잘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파티룸이든 스튜디오든 제가 상가를 구할 때 적어도 몇 군데 이상 보라고 했죠? 네, 저는 한 적어도 50군데, 네, 적게는 30, 많게는 50에서 100군데 이상을 보라고 말씀드립니다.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상가도 한 적어도 몇십 군데를 보고 결정한 곳인데요. 자, 여기서 저희는 한 1,000만 원 정도 돈을 세이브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돈을 세이브할 수 있었을까요? 우선은 첫 번째, 네, 렌트프리입니다. 자, 요새는 코로나로 인해서 위기일 수도 있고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이곳을 폐업하고 나간 곳은 위기지만 저희처럼 여기를 잘 구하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여기를 렌트프리를 무려 6개월 이상 받아냈습니다. 네, 6개월입니다. 여기가 월세가 80만 원인데 80만 원에 6개월이면 얼마일까요? 네, 480만 원이죠. 네, 공사 기간을 1개월 뺀다 해도 5개월을 렌트프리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상가를 구할 때 잘 한번 열심히 봐보세요. 그러면은 렌트프리를 적어도 2개월, 3개월, 6개월까지는 아니어도 3개월 정도는 지금 충분히 받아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꾸준히 잘 살펴보시면은 6개월 정도 되는 상가를 구할 수 있어서 저처럼 400이나 500만 원 정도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바로 자, 이제 이런 냉난방기입니다. 냉난방기 보통 이런 30평 정도는 새 거는 한 250만 원 정도 합니다. 근데 여기는 두 개나 있죠. 두 개나 있기 때문에 겨울에 바닥 난방이 안 돼도 충분히 따뜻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냉난방기가 두 대 정도 있으면 여러분도 300에서 500만 원 정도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. 여기는 30평형 두 대, 그래서 500만 원 정도 세이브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, 상가를 구할 때 이렇게 냉난방기가 공짜로 있는지, 자, 전 세입자가 주로 냉난방기까지 뛰어가진 않습니다. 특히 이런 곳은 매립형으로 옵션으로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걸 잘 파악해서 나중에 상가를 구하면 적어도 300만 원 정도 세이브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이거 싱크대입니다. 네, 이 싱크대가 지금 제작을 한 거라서 엄청 길고 수도도 두 개나 있습니다. 이거는 아마 제 생각엔 적어도 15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2구짜리 인덕션도 있기 때문에 적어도 150에서 200만원 정도입니다. 자, 여러분 상가를 구할 때 이렇게 싱크대가 있으면 여러분이 적어도 한 100에서 150만원 정도 돈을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원목은 더 비싸고, 그리고 안에 이렇게 온수기까지 있으면은 네, 정말 돈을 30만원 더 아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토탈적으로 한 100에서 150, 물론 이런 싱크대는 한 200 정도 하기 때문에 200 정도 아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, 싱크대가 있는지, 그리고 이렇게 냉난방기가 있는지, 그리고 렌트프리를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에 따라 여러분이 부동산 매물을 구할 때 적어도 500에서 1000만원 이상 정도 돈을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돈 1000만원 정말 큰 금액입니다. 특히 이렇게 파티룸이나 스튜디오 사업을 할 때 돈 1000만 원을 세이브하면은 여러분이 예비비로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충분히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적은 돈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가를 구할 때, 부동산 볼 때 뭐 10군데, 20군데만 보지 말고 적어도 50군데 이상 보면서 싼 곳이 없으면은 네, 굳이 계약할 필요가 없습니다. 네, 렌트프리 1개월 준다고 하면은 계약할 필요가 없습니다. 물론 지산이나 오피스텔은 1개월 이상 받아내기 힘들지만 이런 공실상가 적어도 1년, 2년 정도 있는 상가들은 네, 제 생각에는 3개월 정도는 충분히 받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3개월은 무조건 받아내시고, 만약에 렌트프리를 적게 준다고 하면은 네, 월세를 미리 2개월, 3개월치 낸다고 하세요. 그러면은 건물주가 이 사람은 신뢰가 있구나, 믿음이 있구나 하면서 2개월, 3개월은 무조건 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공실상가 적어도 1년에서 2년 정도 된 곳은 네, 렌트프리 적어도 3개월 이상 받아내세요. 월세가 100만 원이면 3개월 300만 원입니다. 그리고 월세가 50만 원이면 6개월 300만 원입니다. 그리고 2,000원 80만 원이면 6개월 480만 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렌트프리 안 된다고 하면은 네, 계약하지 마세요. 여러분 아쉬울 게 없습니다. 여러분 부동산 매물 정말 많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누군가는 위기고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쉬울 게 없습니다. 지금 우리는 아쉬울 게 전혀 없기 때문에 렌트프리 무조건 3개월에서 6개월 받아내시고 안 된다고 하면 그냥 예, 딴 데 계약하세요. 그리고 보면 볼수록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진짜 장담합니다. 50군데, 100군데 보시면 여러분이 기존에 마음에 드는 곳보다 더 마음에 드는 곳을 고를 수 있기 때문에 네, 무조건 부동산 많이 보시고 저처럼 이렇게 1000만 원 그리고 그 이상도 세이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도 항상 행복하시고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파이팅!